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뒤통수가 시려네 벌써.
안녕하세요. 낚시한끼입니다. 낚시한끼 목사입니다.
예, 낚시 중독 김옥수입니다. <laughs> 통영로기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이소이. <laughs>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통영로기님보다 제가 더 오늘 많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
낚시 시작했습니다. <laughs> 코를 보호해야 되겠습니다. 수심을 재야 되겠죠. 공식적인 게 있습니다. 어장 낚시는 다른 낚시도 마찬가지고 바닥에서 10cm, 15cm 크릴이 바닥을 스치면서 지나가는 게 제일 좋아요. 살짝 떠가지고 통통 튕기게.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네. <laughs> 비장의 무기를 써야겠어요. 아, 참게지렁이죠. 이게 혼무시라고도 하는데 이게 잘 든답니다.
한 몇 개월째 광 쳐본 적이 없는데
아, 너무 살짝
오늘 슬레바를 많이 쳐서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살짝 위축되는데 이거 짧게.
이게 감시 아이가 감시. 하나 둘 하나 둘.
맞다. 감사. 나도 왔다. 아, 잡어다.
아이,
아, 잡어가 붙었는갑다. 까딱까딱 까딱까딱 한다. 안 올라오지?
뒤에 조심하이소. 아포.
없음? <laughs>
아, 이제 손질하기 귀찮아서 못 땡겨.
내가 먼저 흘러가겠어. 아, 보고가 너무 많네. 아, 경단.
꼭
일단 경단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혼무시도 녹습니다. 녹아. 진짜 녹는 게 아니고 잡어가 뜯어먹어가지고.
먹는 것 같다.
이야, 들어가자마자 쪼사대네, 경단.
예.
자, 자. 아이고, 씨.
갔어, 갔어.
아닌데. 감시 아닌데. 아이고, 다 따먹네. 찌가 쭉 올라오네.
올린 거 아닙니까?
아니다.
몰라도.
야, 어이!
붙어 있어요.
바늘이 없다. 아, 다 씹어놨다, 또.
예, 왔네. 이거 왔네.
어이, 빠집니다. 빠졌다. 에헤.
아, 빠졌어요, 형님.
빠졌다. 미안한데 고개 그 알가 빠져가지고 고개 나갔나.
아니야, 올 거예요. 저 입질합니다.
깨 잡았습니다. 깨. 또 물릴라. 아따, 가만히 있어라.
와, 한번
물리야 유튜브 각인데. 가라 이놈아. 자, 또 나왔습니다. 꾹꾹꾹 꾹꾹이. 별명 꾹꾹이.
당연히 갖고 장오는 거네.
아니, 당연히 있어, 이게 큰일 났다, 낚싯대를.
가시자로 갖고 꾹거리지.
와, 날개를 펴서 그래. 날개를 펴서 그래. 와, 생기대 이렇게 쳤더만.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수심 측정. 수심 측정은 30분마다 해주세요.
거기 넓혀놨으니까 저 해도 돼. 커피 더 드실 분 있어요?
저요.
물 안에 탁 들어가 볼게네.
여기는 작게 쳐줘야 됩니다.
일법은 공평하게.
노래미 귀하다. 요즘 노래미 들어갔다. 그래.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감시 맞아요. 아, 놀래라.
어이구, 일로 가노.
얼마나 작길래 그거 갖다가 의심을 합니까?
너무 멀리서 받아가.
에이, 형님.
빠지라 빠지라 그냥.
야, 아, 내가 하도 많이 써봤어.
<laughs>
이게 꼭 감시같이 와.
맞아요, 맞아요 했는데 크네. 근데 왜 할만하다.
아,
그렇네.
어제 많이 쏘았거든, 이거 때문에.
이게 꾹꾹은 거리는데 감시 같으면 구구구구구 한번 해야 되는데 이게 꾹꾹꾹 이 좀 이상하더라고.
야, 날개. 날개, 날개. 어이! 아, 첫 캐스팅이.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다 올라와가지고.
그 있는 달링을 다 잡아내야 된다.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달갱이가.
달갱이 큰데, 이건. 약간 큰 달갱이.
야, 이 끝에 걸린 거 봐라.
대회를 하는 게.
뭐라고? 네.
욕하는 거 안 들리나 보네.
<laughs> 요걸 했어. 달갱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 양쪽으로 세 개 세 개 있는 게 다리라고도 할 수 있고 촉수거든요. 다리를 이렇게 기어 다니면서 모래 속에 있는 거를 먹이를 이렇게 찾는 겁니다. 물속에서 보면은 걸어 다니는 것처럼 그래 보입니다. 달갱이 성대 맛있습니다. 이거 더 크면, 좀만 더 크면은 내가 가갈라 했는데 가라. 역시 무관심 조법 최고네.
진짜 또 딱이 나오고 생기네.
뭐고?
아까 들어갔어. 내가 좀 됐구만.
내 원래 유튜브 컨텐츠가 생활 낚시구나 이거. 내 이거 잡으러 왔어 오늘. 루파한테 물을 줘. 이시로 오더라.
이게 뭐예요?
감시, 감시.
남해 나 마천 한번 가볼까 어떨까 싶은데.
야, 이거는 꾹꾹이 아니다.
마천에.
쫓겨난 거.
아이고, 혼자 나오겠네.
지렁이에요?
크릴. 아, 자.
자,
어이.
카리스.
감사합니다.
수고합니다.
한 방에 그냥 쭉 들어가지, 감시.
못하겠다.
이 뭐야, 이거. 내 앞에 찌가 다 있노.
이거 완전 막바지네.
내 앞에 찌가 다 있노.
한 마리 잡은 게 바로 다른 나오네, 지. <laughs>
조류가 가니까 팽팽해져 가지고 풀어줄까 했는데 딱 푸니까 바로 쭉 그 자동 견제됐다가.
그러니까 견제가 딱 됐네.
예.
그리고 이제 앉아도 돼요, 형님.
넣고 다니는 거.
제가. 안 부서지나?
몇 킬로인데?
제 75kg.
아, 간당간당한데.
75kg. 거짓말하고 있네.
진짜 루파의 몸무게는 얼마일까요? 댓글로 먼저 맞추시는 한 명에게 작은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500g만 먹으면 이거 부사질 기다, 이게.
해장라면이네. 콩나물도 있네.
밤에 막 소주 많이 잡아때리는데.
이야기들이 한 마리씩 던지나.
됐지 없죠? 됐지 없죠? 됐지 없지?
이게 없다, 이게 없다.
없지?
감시다. 이야, 밥 먹다가.
운 좋은 사람들. 아니, 본인 입으로 감시다 가면 당연히다.
난 아무 말 안 했어요.
대충 맞는 것 같은데.
아, 감시 맞아.
그 관심 많은데.
오, 감시다, 그래. 밥 먹다가 한 마리 잡고.
맞다.
달아난다.
여기 뭐 골이 있는가 봐 여기.
뭐고, 근데.
근데 왜 배를 안 쳐봤노?
그러니까.
달갱이 30 찍었는데.
으아!
와, 더 크다.
제일 크다. 달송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참 이쁘죠? 루파 몇 마리? 세 마리.
와, 진짜?
이야, 이런 날도 있네.
아, 걔도 감시 잘생겼다 이거. 장모님 좋다 가겠다. <laughs> 10만 원짜리. 어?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예, 예.
손이 더러워 이래.
아, 괜찮아. 선생님, 파이팅 하시고.
예, 조심히 가십시오. 왜? 응?